아, 패스. 정말 순재냐? 그러니까 이거를 엑셀에 뭐 필살기를 쓴 다음에 뽑은 다음에 이거를 X 차지샷 풀 샷 때리면서 찾았다. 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번에 유즈맵 방탈출 재밌었나요? 네, 이번에는 그 방탈출 제작자가 만드신 맵 중에서 예, 전문가 난이도를 해볼 예정입니다. 전문가 별 네 개, 다섯 개가 있는데 우선 전문가 해보고 그다음에 별 네 개를 시간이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 다섯 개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오케이, 두뇌 담당, 두뇌 담당, 예, 대학생 김성겸, 카투사 출신, <laughs> 나는 벌레, 고졸 출신, 허조영. Let's go. 이 세 명이 합치면 절대로 깰 수가 없지. 무슨 소리야. 자, 창문을 넘어서 들어가지 말재. 오, 일단은 대사와 엔피씨를 잘 봐야 돼. <laughs> 그럼 가야지래. 뭐야? 뭐 있니? 없는데? 문을, 어! 뭐지? 창문을 넘어서 가지 말자. 근데 일단 이게 일단 그 일 인용임. 일 인용이야, 참고해. 우리가 뭐 머리를 밟고 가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성겸아, 무슨, 무슨 생각이 있니, 너에게? <laughs> 야, 여기 뭐 없나? 야, 뭐, 뭐 집을라 해도 뭐 집히는 게 없어요. 어! 여기로! 안에 들어와서 점프! 얘 누구니? 열쇠! 오케이, 열쇠 get. 오케이. 처음 장소로 돌아가 보재. 오케이. 오, 이거 왔다. 자, <laughs> 자, 이거. 여기, 여기겠지? 한번, 한번 가본다? <laughs> 자, 자, 이제 막발이야? 뭐야, 누 죽었네? 나이스. 어? 아! 이거 알지? 자, 이제 연구원 중이겠다. 이거 뭐겠어, 애? 자, 벌레야, 뭐게? <laughs> 이게 뭘까? 그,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너가 해보자. 맞지? 제트엑스 무적으로 저곳을 넘어가는 거야. 우리 뭐 너무 쉬운데 문제가? <laughs> 어? 제트씨 차지. 아유, 진작 해야지. <laughs> 오케이, 잡아, 잡아. 실험체 죽였다. 오! 독산동 하수괴물이야. 죽여봐. 이편이. 자, 아유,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잘못 인사했네요.
아유, 만원가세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나를 찾아봐. 나는 무슨 색일까? 잠깐만. 수, 숨어. 일단 먹어봐. 먹고 나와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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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어? 나와도 되냐? 여기 비벼봐. 변신해서 좀 공격도 해보고. 어디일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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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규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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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가 보여? 안에 왜 위쪽에 전기가 있다? 잠깐만. 그게 뭐, <laughs> 어떻게 견제했다고? <laughs> 맞으면 어디로 날아가는 거 아니? 근데 고양이 점프가 안 될걸? 그렇지 않아? 일단 들어갈 수나 있냐? 내가 보기엔 안 들어가실 것 같은데? 봐봐. 그래서 내가 좀 신중하게 하라 했는데. 성겨봐! 오! 오! 들어가지, 들어가지! 벌레 들어갔어, 벌레 들어갔어! 오, 들어가, 들어갔어! 오케이! 다녀와! 뭐야, 그냥 들어가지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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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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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여기 단추에 범인이 있는데, 색깔. 색깔을 생각해봐야 돼. 일단 고양이 색깔은 이제 열한 시. 그리고 독산동 하수구 괴물도 열한 시하고 한 시야. 그러니까 너가 잘 선택해서 내려가야 돼. 근데 난 열한 시 노란색.
잠깐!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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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악마의 눈 있다고? 어, 잠깐, 잠깐. 그러네! <laughs> 가져온너라. 하나 먹어주고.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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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강. 빨강. 성, 성경 먹, 오케이. 빨강으로 들어가. 오케이, 들어가, 성경아. 쏙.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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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 내려와, 내려오면 어쩌라고. <laughs> 오케이, 때려! 아, 맞네. 빨강으로 내려와서 자폭 장치를 터뜨릴 수 있게 됐었네. 탈출했습니다. 뭐야, 별 네 개야. 너무 쉬운데? 아, 전문, 아, 우리가 너무 잘한 건가? 자, 일단은 저희가 이제 별 네 개를 가볍게 클리어했는데 저번에 했던 그 유즈맵이 가장 어려운 거래요. 그래서 나머지 이제 별 다섯 개짜리랑 전문가 난이도도 가볍게 클리어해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뭐 너무 어려운 거부터 해서 그렇다. 아, 어쩔 수 없지 뭐 우리 수준에. 자, 후딱 깨자. <laughs> 진짜. 자, 오른쪽 양 모습은 뭘까? 날 잡으면 클리어. 내 정체를 맞추시오. 어, 뭐겠어? 당연히, 예? 거울이지. 네 얼굴. 그래. 내 정체, 조론도. 들어가자. 그렇지. 아, 따따따. 아, 따따따. 마지막인데? <laughs> 좀 어렵다, 이거. 잠깐만. <laughs> 자, 열쇠 부숴버려. 오케이. B L B L? <laughs> B L U E blue? 파란색. 어! 성경아! 성경, 성경아! 저기! 꽃 보이지? 가져와. 저걸로 필 맞추고 둘이 무적인 상태에서 가면 되는 거잖아.
와! 뛰는 것도 아님. 정, 정법도 아님. 넘어가는데 <laughs> 존나 쳐맞춘. 오케이, 버려, 버려. <laughs> 자, 벌레야, 가자! 가만히, 가만히. 맞으면 달려. 달려, 달려, 달려. 근데 참아야지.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laughs> 자, 해볼게. 아! 아! 안 돼! 아! 제발 밀지 마! <laughs> 부산에 사는 <laughs> 김성경. 혹, 아, 이인, 이인용이야. <laughs> 이거 이인용이야. 미안하지만. 자, 이거 조심히 건너갑시다. 아니, 그냥 한 명 대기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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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너, 얘 처음한다. 잘 봐라. <laughs> 좋아. 가져와. 그렇지. 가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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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이거 맞으려나? 성겸아. 딱 붙어봐. 아, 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이씨. 아, 아, 진짜. 나가, 나가자. 아, 죽, 죽으면 돼. 아우, 진짜 김성겸. 아씨, 아우. 아니, 저 야수 새끼가 꽁치네. 아, 진짜 해. 아, 진짜 짱나게 하네. 맞춰서 벌레 보낼 거 성겸 맞춰서 같이 데려가면 되잖아. 천재냐? <laughs> 얘 어디가?
<laughs> 일단 그냥 그냥 고. 아, 쓰게 미치라. 아니, 쟤 어디 갔어? 일단 진행은 돼? 되네. 오케이. 오케이. 원래 차장 갖고 넘어가. 슛! 아니, 이거, 이거 필요 없다니까. 이거, 이거는 공략에 필요 없는 아이템이에요. 벌로 넣어버려. 네. 너랑 나랑 이제 맞추고 간다. 이거 조금, 이게 효과가 이제 이거 맞은 두 명이 이제 무적 상태가 돼요. <laughs> 이 새끼 잡아. 야, 야, 왜 안 죽어? 죽여, 죽여봐. 그렇지. 그 다음에 열쇠까지가 정수. 아, 이거 무적이구나. 됐다. 이제 생각해봐. 포세이돈의 창. 힌트를 봤다면 구멍에서 점프. 블루잖아. 가봐, 김성겸. 딱 봐도 뭐겠어 이제. 성겸아, 뭐겠어 이제. 설마 모르냐? 아, 알지? 당연히 하는 거지. 에휴, 제트엑스를 깔라고. <laughs> 제트엑스 깔아서 번지돼서 리셋 장소로 가면 딱 되잖아. 우린 뭐야? <laughs> 중계해봐. 그래, 좀 리얼리티야 중계해봐. 여기 아까 스파이 있던데. 어, 그래. 폭파장치가 있어? 터뜨려. 오케이, 빌런 한 번. 오케이, 이 연타. 오케이, 삼 연타. 오케이, 사 연타. 이제 그만 가면 안 될까? 오케이, 육 연타. 오, 오케이, 칠 연타. 그만, 그만. 아니, 아니. 아니. 아, 너무 쉬운데? <laughs> 자, 별 다섯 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전문가 난이도 가보겠습니다. 진짜 전문가가 뭔지 한번 맛봐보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진짜 청년 치매임.
어딘가 힌트를 찾아 순서대로 잠금 해제. 오, 이 정도는 해내야 해? 정면에 대퍼를 순서가 틀리면 자살. 반드시 순서에 맞게라는데 이거는 단서를 찾아야 돼. 그치.
지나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닌 듯? <laughs> 지나가긴 좀 막아놓은 거 보이니까. 그래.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뭐야. <laughs> 너 새끼 버그냐? <laughs> 너 그거 어디서 가져왔어? 나, 난로에 있어. 힌트를 찾으라는데, 아, 패스. 정말 순재냐? 그러니까 이거를 엑셀에서 필살기를 쓴 다음에 뽑은 다음에 이거를 X charge shot full shot 때리면서 찾았다. 오케이. 아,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야, 성겸이 똑똑한데 역시 대학교는 왜 그 아무나 가는 게 아닌가 봐. 예? 자, 대가 보니까 자, 골든 루돌프 움직여. 그 다음에 핑크, 그 다음에 철 나무거든? 그러니까 보자. 오케이, 찾았어. 찾음, 찾음. 중웬오. 중웬오. 날 믿어봐. 중웬오야. 중, 웬, 오. <laughs> 이거 이제 이거 뭐야? 지장보살? 아, 딱 봐도 이건 지장보살로 넘어가. 자, 한 명은 한 명은 못 간다. 선택해라. 자, 안 내면 진 거. <laughs> 가자. 자, 잠깐! 이거 성격 머리 밝게 해주면 <laughs> 올지도? 아, 성격 머리 밟아봐. 해봐. 다시, 다시. 내 머리 점프하고 점프 한 번 더 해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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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장필로 날려보자.
오케이. 벌레야! 와봐. 올 수 있나? 그렇지. 오고, 나 머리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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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성겸! 성겸 아까 그, 그 타봐. 어, 거, 거기 타봐. 내가 피를 직선 쓸 수 있게. 앉아, 딱. 그치. 앞으로 가봐. 내려가봐. 그치. 가만히. 야, 나의 새끼야. <laughs> 아, 지장 세 개라고요? 아니, 성겸아, 에? 진짜. <laughs> 에휴, 가자. 제작자 숨겨놓은 거 뭐야? 자, 대필, 딱 붙어 대필하면 돼. <laughs> 지금. <laughs> 그래, 자, 이제 하얀 버튼. 버튼 뭐야? 갈색 버튼 제트엑스. 일단, 여러분 탐방해볼까? 스톰 글러브가 있고, 비행기 있고. 이게 갈색 버튼처럼 생기지 않았을까? 생각해봐. 자, 갈색 버, 갈색 버튼이 어디 있는지. 해봐, 해봐. 나가, 그냥. <laughs> 갈색 버튼을 일단 찾아볼까, 우리? 위로 가야 되나 보다. 여기 지레포트 두 개는 왜 있는 거지? 스톰 글러브는 있다는 거. 한번 해봐. 안 되고. 오! 성겸아, 니 가면 죽는데? 가자, 가자. 그렇지. 거, 대기, 대기, 벌레 대기, 벌레 대기, 벌레 대기. 아, 오케이, 찾았어. 자, 이거를 먹어요. 그리고 스톰 글러브에 제트씨 기술을 하면 됩니다. 비켜봐.
다시 아래로. 악마의 눈으로 이제 찾는 거지. <laughs> 뱃살 보임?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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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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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벌레. 여기, 여기에 있거든? 아, 잠깐, 잠깐, 잠깐. 비키. 그렇지. 눈뭉치가 모두 녹기 전에 눈덩이를 가져오자라 했거든? 눈덩이. 항공기 아까 위에 있었잖아. 그래, 성겸아. 아, 하지 말고 우리 알아. 자, 검정 버튼, 잠깐, 잠깐. 검정 버튼 어디 있다고? 그러네? 일단 검정 버튼 여기 있는데, 쳐보자. 쳐보면 내가 보니까 위에 레이저가 뚫릴 거야. 봐봐. 아니고요. 폭장, 폭장. 이거? 잠깐만. 들고 가보자. 흐, 자자. 저거거든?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복장은 딱 봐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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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을 눈뭉치를 맞다. 아, 가자, 가자. 그러니까 아래 쓱 놓으면은 패봐. 아, 따로 따로 해가. 눕혀, 눕혀, 눕혀. 그렇지. 이거를 이제 가서 던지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만, 그만, 그만. 자, 간다. 허준혁. 이거 보통 이럴 때 어떻게 하냐. 그냥 필이 정, 필이 정석이야. 나이스! 클리어!
아, 너무 이지 이지 하네요. 이렇게 오늘 방탈출의 마지막 예, 전문, 이 정도가 되면 전문가? 아, 좀 쫄았는데 뭐 어렵지 않네요. 아, 오늘 재밌게 방탈출 예, 너무 쉽네요. 예, 다음에 좀 더 어려운 방탈출 예, 좀 기대하겠습니다. 아, 재밌었고요. 우리 유튜브 친구들 하실 분들은 네, 커스텀 맵에 맵 리스트에서 방탈출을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이분 것도 한번 맛보고 싶긴 한데 아직은 뭔가 모르겠어. 아직 검증된 그게 아니라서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